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수민이라고 하고요. 기발한 공부가게에서 쇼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니홍고 감바리마쇼라는 카툰에서 글, 그림, 그리고 남자 목소리, 게다가 곤양이 목소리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니홍고 감바리마쇼가 시즌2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인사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새로 시작되는 니홍고 감바리마쇼 시즌2는 뭐 여러 가지 많이 달라질 거예요. 우리 주인공이죠. 곤양이 씨가 예전에는 그냥 주인공 박상의 옆에서 그냥 깨작깨작거리는 역할만 나왔는데 이제는 거의 준주인공 혹은 주인공급으로 엄청난 활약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내가 이런 얘기하면 안 되죠. <laughs> 내가 만드는 건데, 예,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요. 그리고 러브라인까지 형성이 될 거라는, 지금까지는 러브라인을 끼어들 그런 여지가 없었는데 이번에는 또 엄청난 또 스펙타클 러브라인이 또 형성될 예정이라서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글쎄요, 뭐 솔직히 다 힘든데 그중에 가장 힘든 점은 역시나 그냥 4컷짜리 만화 속에서 웃긴다는 것이 그만큼 엄청나게 어렵다는 거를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그림 그리는 것도 어렵고 웃기는 것도 어렵고, 게다가 그림 다 그리고 나서 제가 목소리로 또 웃겨야 되는데 또 목소리로 웃기는 게 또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뭐 완성된 거 보면은 또 편집도 너무 잘해주시니까 기대 이상의 완성품이 나와가지고 저는 너무나도 기쁩니다. 예. 진짜 기뻐요. 니홍고 감바리마쇼만으로 공부가 되는가라는 질문인데 당연히 되죠. 예. 당연히 됩니다. 이거는. 예. 왜냐하면은 아니 공부하라고 만든 거니까. 그렇죠. 예. <laughs> 당연한 거 아닌가요? 예.
근데 그냥 공부하게 한다는 거는 되게 좀 딱딱한 게 있으니까 좀 일본어 공부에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그 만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스토리를 짤 때 대사를 일본어의 되게 중요한 표현들로만 이루어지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게다가 그것이 그 이야기 끝나고 나서 이제 해설도 나오고 또 이제 그 Seokjin 씨가 편집하면서 또 중요 어휘들을 또 복습까지 시켜줘요. 이건 뭐 저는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제가 만약에 일본어 배울 때 이런 게 있었다면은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알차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거를 그냥 웃고 즐기시는 것도 좋지만은 다 보시고 나서 복습하고 그리고 뭐 단어 같은 거 체크하시고 뭐 그런 거 정리하시고 이런 거를 좀 생활화 하시면은 이거 엄청나게 뭐 일본어 향상이 있지 않을까. 내가 이런 말 하니까 되게 약장수 같아요. <laughs> 왜 이런 질문을 시키는가 좀 뻘쭘해지네요. 근데 진짜 사실이에요. 네. 이상형이 뭔가요? 라는 질문이 <laughs> 갑자기 나왔거든요. 너무 뜬금없어요. 근데 이상형이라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뭐 외모 막 이런 거 중요하잖아요. 근데 외모도 중요하지만은 저는 빈틈 있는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완벽한 사람 말고요. 근데 사실 그런 답변도 많잖아요. 좀 짜증나요. 그런 말하는 사람 보면은. 그러니까 저도 그런 짜증 나면 안 되니까는 좀 덧붙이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런 물컵 있다고 쳐요. 근데 이제 뭐 물컵 너머에 있는 어떤 물건을 집는다고 했을 때 보통 이제 완벽하신 분들은 이 물컵 쪽으로 안 하고 좀 옆으로 해서 이렇게 물건을 집는데 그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이 물컵 있는 대로 손을 뻗어가지고 물컵을 이렇게 팍 하고 잡아뜨려갖고 물을 엎지르는 그런 분 있잖아요. 예. 약간 그 모든 행동 하나하나에 약간 빈틈이 보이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이 자빠뜨리는 물컵에 물이 많으면 안 돼요. 물이 한 3분의 1 정도 있어야 돼요. 예. 그게 더 3분의 1, 2분의 1 넘어가면은 물컵이 자빠졌을 때 이 테이블이 아수라장이 되기 때문에 홍수가 나면 안 돼요. 예. 그 엎질러진 물을 금방 수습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물의 양, 뭐 그런 게 좀 적당하지 않을까. 예, 재수 없죠. 제가 지금 그림책 작가가 하고 싶어서 뭐 준비 중이에요. 여러 가지 공부하고 있는데 뭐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또 많이는 못 보고 있는 편인데 그 중에서도 무조건 챙겨보는 게 몇 개 있는데 뭐 그중 하나가 삐리리 불어봐 재규어라는 만화예요. 정말 뭐랄까 개그가 약간 제가 니홍고 감바리마쇼에서 쓰는 그러한 약간 유머 코드가 이 만화책에서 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일본어 공부하시는 분들도 그 만화책으로 공부하시면 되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옛날에 드래곤볼 같은 걸로 이제 일본어 공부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니홍고 감바리마쇼를 이제 봐주시는 모든 분들이요. 예, 뭐 이 자리는 안 계시지만 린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정말로 열심히 재밌게 만들려고 즐겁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분이 즐겁게 보시면서 또 일본어도 조금 조금씩 효과적으로 알아갈 수 있는 그러한 뭐 좋은 그 컨텐츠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괜찮은 거 만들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